자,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x축과 다음 두 점에서 만나고요. 어, 에프 영이 마이너스 팔일 때 이차 함수 에프엑스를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 그리고 x축, 그러니까 y는 영이죠. 요 두 개의 그래프가 다음 두 점에서 만나고 있다 라는 것은 요거 두 개 연립해서 만들어내는 다음 이차 방정식의 근이 교점의 x좌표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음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사와 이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주어진 것이므로 우리는 다음 이차 방정식을 다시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은 음, 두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이시고 x 붙이시고 두 근의 곱에다가 는 영 붙이시고 맨 앞에 x제곱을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x제곱의 계수를 뭐 a 정도로 잡아주시려면 이렇게 a만 곱해주는 게 아니라 식 전체에 a를 곱해 주셔야만 x제곱의 계수가 a면서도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사와 이가 되는 그런 식이 된다라는 것을 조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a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겠고요. 어, 추가로 a를 구하기 위해서 에프 영이 마이너스 팔이다 라고 주어졌어요. 그럼 x에다가 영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팔에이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팔에이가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니까 a는 일이 되면서 a는 일이 되면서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쌤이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음, x제곱의 계수가 일이다 라고 이제 단정지어 문제를 풀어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음, 일인 경우도 있죠. 근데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에프엑스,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단정 지으시는 게 아니라 음, a로 문자 잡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추가 힌트가 주어지고 있는 거죠. 자, 조심해 주시길 바랍니다.